큰 스님께 선법가를 올리게 되어서 감사합니다.
큰 스님, 선법가 아주 좋아요. 우리가 불러드릴 노래 잘 들어주세요. 큰 스님, 사랑합니다.
말없이 진실하게 행동하고 내 맘으로 내 마음을 다스리며
자기라는 아만과 아상을 갖지 말고 내 귀에 들리는 말을 감사하게 굴려서 놓고
선한 생각 부드러운 말
부드러운 행동으로 남에게 이익을 주는 그런 마음으로 나로부터 생기는 모든 것을 나에게 다시 놓는다, 다시 놓는다.
아, 자꾸 울컥해 아까부터. <laughs> 큰 스님 생각하니까.
늘 큰스님 가르침 잘 받들어 당당하고 올바르게 잘 살겠습니다.
큰 스님 가르침을 항상 마음에 새기고
주인공 자리 놓치지 않고
열심히 반하며 살겠습니다.
근본 자리에서는 언제나 함께 해주심을 굳게 믿고
정진하여 대장주가 되겠습니다.
큰 스님 감사합니다. 그리고
사랑합니다.
진실한 마음으로 거짓 없는 행을 하고 거짓이 없는 말을 하고
해와 달과 별 삼라만상 모든 것이
자기 마음 안에 들어있다고 생각하는 그 말들
부모에게 연결하고
자식에게 연결하여 미래에 갈 것을 오늘에 높이고 과거에 지은 것도 오늘에도 보인다. 자기가 하는 일을 자기가 알기에 그 마음이 우주와 직결돼 있어.
항상 부드럽게 내 마음, 이 한 마음 속에 이 더불어 같이 내면이나 외부나 모든 것이 직결되어 있고 가설이 되어 있는 이 한 마음 속에 모든 것을 놓으시고 거기다 맡기시고 어떠한 억울함도 참으라는 게 아닙니다. 거기다 맡겨놓고 내 눈만이 해결을 할 수 있다라는 믿음을 가지시고 물러서지 말고 겉으로 말로 부드럽게 하시고 거기다 맡겨놓으면 자기라는 게 없어집니다. 부드럽게 말하시고 행동을 부드럽게 하시고 그렇게 무조건 조건 없이 사랑하신다면 아마 조건 없는 사랑이 내 앞에 올 것입니다. 이 도리, 묘미한 도리를 여러분들은 직접 실험해 보십시오.
자기가 하는 일을 자기가 알기에 그 마음이 우주와 직결돼 있어.